네, 지금 프랑스도 프랑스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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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독일의 확진자가 한국을 넘어서기 시작했거든요. 독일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팔천육백사 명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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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망자는 또 열세 명이나 되거든요. 독일의 상황 어떤가요?
독일도 이탈리아처럼 의료 시스템이 잘 갖춰진 나라로 어, 이유를 대표하는 대표적인 국가죠.
네네.
네네. 자, 근데 그 독일 같은 경우에 최근, 최근 며칠간 하루에 천 명씩 급증하면서 상승 곡선, 너무나 급격한 상승 곡선을 어, 그리고 있습니다.
네.
자, 도- 독일에서 코로나 확산세가 걷, 걷잡을 수 없는 상태로 가다 보니까 독일 정부에서는 지난 십오 일 국경에서 화물 및 통근자를 제외한 이동 차량 조치를 내렸습니다.
음, 지금 그러면 자동차 자체도 아예 이동할 수 없는 그런 차단 조치가 된 상태인가요?
네. 아, 반드시 가야 되는, 그러니까 반드시 운행을 해야 되는 차량들 이외에는 사실상 금지를 하고 있다고 봐도 되겠죠.
아, 아, 네. 네. 정말 심각하네요.
네네. 자, 독일 연방 열여섯 개 주 가운데 열두 개 주가 지금 학교와 유치원, 어린이집을 어, 휴교한, 휴교에 들어간 상태이고, 베를린에서는 대부분의 극장, 콘서트, 박물관 운영도 모두 어, 중단된 상태이고요.
음, 네.
자, 독일 축구 분데스리가도 시즌이 중단된 그런 상태이고요.
네.
자, 십육 일 날 생필품을 제외한 일반 상점, 공공시설의 운영까지 지금 금지된 그런 상황들이고요.
음,
모든 종교단체 활동을 제한하는 초강수까지 두게 됩니다. 자, 독일에서는 지난 십일 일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 자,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어, 선언하고 메르켈 총리 기자 직후에 사재기 현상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음.